안녕하세요. 법무부 출입국 민원 대행기관 제이비행정사사무소입니다. 한국에서 생활하는 외국인분들이 자주 필요로 하는 서류, 바로 외국인등록사실증명서와 출입국사실증명서입니다. 이 두 증명서는 행정 업무나 신원 확인, 비자 변경, 각종 신청 시 꼭 필요한 문서인데요. 직접 발급하려면 절차가 복잡하고 발급 기관도 제각각이라 헷갈리기 쉽습니다. 외국인등록사실증명서는 등록된 외국인의 신원과 주소를 증명하는 서류이며, 출입국사실증명서는 출입국 일자와 출입국 국가를 확인하는 문서입니다. 제이비행정사사무소에서는 이 두 가지 증명서를 본인 방문 없이 신속하게 대행 발급해드립니다. 심지어 등록이 말소된 경우나 불법 체류자라도 발급이 가능합니다. 서울 출입국 외국인청 세종노출 장소에서 도보 오 분 거리 제이비행정사사무소에서 빠르고 정확하게 해결하세요. 외국인 행정 업무 최고의 전문가와 함께라면 어렵지 않습니다. 그럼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.